코털 하나 없이 깔끔해. 매끈함이 장난이 아닌데? 주머니에 꽂은 건 뭐지?
코털 제거기 하나 바꿨을 뿐인데.
내 코도 장난이 아니지.
비결이 뭐지? 코털 눈썹 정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아트박스 듀얼 트리머를 놓칠 순 없지.
마찬가지. 털 길이 조절용 빗까지 주는데 포기할 수 없지. 그것도 이종이나.
그래? 그럼 너 가져.
뭐지?
아트박스에 코털 제거기 쫙 깔렸거든.
음, 그럼 나도 같이 구경 가도 될까?
오케이, 따라오시길. 남자의 코를 빛내는 아트박스 코털 제거기. 코 예쁜 남자.